안녕하세요.
우리는 동네 정신과 의사입니다.
우리는 동네 정신과 의사들입니다. 와!
그런데 어느 동네에서 오셨어요?
저는 강북구의 중심 4호선 수유역에서 왔습니다.
저는 서울의 중심 용산역.
저는 신용산역에서 왔습니다.
사실 저희 같이 있어요.
네.
<laughs>
<laughs>
저도 같이 있어요. 저는 신용산역 바로 앞에 숙대입구역에 있습니다.
네, 저는 서울의 hot place 블링블링 삼성역에 있습니다.
오.
네.
아, 근데 저희가 왜 모였죠?
유튜브 하려고 모였죠.
그럼요, 그럼요.
저희가 동네 정신과 의사잖아요. 동네 정신과 의사로서 사람들이 저희들에게 거는 기대감이나 궁금증이 있으신 것 같아요. 어떨 때 병원을 와야 되고, 병원 이용은 어떻게 해야 되는지, 또 치료는 어떻게 하고 약은 어떻게 쓰는지 이런 것들을 굉장히 궁금해 하시는데요. 저희가 동네 정신과 의사로서 환자분들과 호흡하면서 겪은 생생한 경험담들을 이제 좀 공유하려고 합니다.
어떤 때는 대학병원에서도 많이들 오시더라고요.
음,
대학병원에서 몇 시간씩 기다리셨는데 상담도 제대로 못 받으시고, 어떤 선생님들은 환자분들에게 교수님이 친절하게 대하지 않으신 분도 있으시더라고요.
음,
물론 아주 일부 이 교수님들이긴 하지만요. 그래서 환자분들의 불만이 설명도 제대로 못 들으셨다고 하시고, 또 본인들이 궁금해 하셨던 것들을 제대로 또 물어보지도 못하시는 경우들이 많으시더라고요. 어떤 때는 저희 병원에 오셨을 때 제가 처음부터 찬찬히 설명드리기도 합니다. 물론 이런 것들이 동네 정신과 병원의 장점이기도 하죠. 그래서요, 우리는 지금까지 아무에게도 물어보지도 못하시고 또 어려우셨던 점들을 속 시원하게 설명드리고 알려드리기 위해서 유튜브 채널을 만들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래서 저희 채널의 이름이 뭐죠?
네, 저희 채널의 이름은 정신건강 매거진입니다.
네.
음,
매거진의 뜻은 잡지라는 뜻이죠. 평생 살면서 잡지 한 권 읽지 않은 사람은 없을 거예요.
음.
서적, 책을 멀리하는 사람들도 하다못해 은행이나 카페 가서도 책을 집게 돼 있고, 미용실에서도 미용실 언니들이 주는 책이 바로 잡지 아닙니까? 그래서 저희는 그런 잡지와도 같이 친근하고 언제 어디서든 만나고 잡을 수 있고 항상 웃을 수도 있고 그런 모든 걸 담아내는 잡지 같은 정신건강 매거진 채널을 해보려고 합니다.
음. 그러면 우리가 우리의 장점? 강점이라고 하면 뭘까요?
무엇보다도 저희가 정신과 전문의가 5명이나 모였다는 거, 정신의학에 대해서 좀 더 다른 채널과는 달리 폭넓고 더 깊게 다룰 수 있다는 거, 이게 저희 가장 큰 장점일 것 같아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우리 학교 다닐 때 한 공부들 하시지 않으셨나요?
그럼요.
<laughs> 아니에요, 아니에요.
많이 했습니다.
아니에요.
<laughs>
저 재수했어요.
뻘쭘하네요.
아유, 부끄럽습니다.
네, 아유, 무리수였습니다. <laughs> 그리고 저희 채널의 이름이 정신건강 매거진이잖아요. 그러니만큼 정신건강에 대해서 종합 패키지처럼 두루두루 다루고 싶다는 생각이 있습니다. 환자의 증례나 그리고 진단, 치료, 약물에 대한 설명들을 다 포함한 그런 컨텐츠를 만들고 싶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첫 번째로 무엇을 다루게 되나요?
네, 그래서 저희가 고민을 정말 많이 했잖아요.
네.
무엇을 다뤄야 되나 고민을 정말 많이 했습니다. 어떤 걸 가지고 우리 여러 분들과 진솔한 이야기를 좀 나눠볼까 진짜 고민을 많이 했는데요. 그래서 첫 번째 주제는 트라우마로 그렇게 정했습니다.
네.
트라우마라는 거는 어느 누구도 걸릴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나이가 많든 적든 남자든 여자든 누구나 트라우마를 받을 수 있는 것 같아요. 실제로 저도 트라우마를 심하게 받고 극단적인 생각까지 한 적도 있었거든요. 그래서 저희 첫 방송은 트라우마를 가지고 저의 진솔한 경험, 실제 경험을 가지고 좀 이야기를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네. 우리 선생님들께서 저를 잘 치료해 주실 수 있으시겠죠?
선생님 벌써 눈물 맺히시려네요.
네. <laughs> 네.
<laughs> 네, 우리는 다음 시간부터 트라우마라는 주제로 정식적으로 만나 뵙기로 하겠습니다. 우리는 동네
우리는
네, 정신과 의사들입니다.
정신과 의사들입니다.